자, 오늘은 유리풍선 사탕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준비물은요. 우선 종이컵으로 저기를 잘라주고요. 미리 준비해 봤습니다. 그리고 물 20ml, 그 다음에 물엿 75g, 그리고 설탕 150g으로 만들면 되겠습니다. 자, 우선 한꺼번에 섞어줍니다. 물을 부어주고요. 그리고 물엿으로 부어서 자, 다 넣어주세요. 끝까지 숟가락으로 긁으면서 넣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저렇게 다 넣어주시고요. 저걸로 이제 섞어갖고 만드는데, 우선 불에다 따뜻하게 해갖고 저걸 녹여야 됩니다. 우선 녹여 보겠습니다. 자, 이제 약한 불로 설탕을 물과 물엿으로 섞은 것을 잘 녹여 보겠습니다. 너무 뜨겁지 않게 타버릴 수 있으니까 불을 중간 정도로 해놓고 잘 젓습니다. 이제 한참 좀 끓이면 되는데요. 이게 잘 어느 정도까지 끓이면 이제 설탕 풍선을 만들 수 있는지 유리구슬을 만들 수 있는지 알아보려면 저거를 찬 얼음물에 담가 보면 결정이 생기면 그때까지 끓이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이제 거의 다 끓은 것 같습니다. 자, 이제 다 어느 정도 끓었는지 알아보려면요, 찬물에다 담가 갖고 이게 잘 결정처럼 잘 굳는지를 보면 되겠습니다. 자, 조금만 떠서 한번 잘 되는지 보겠습니다. 자, 얼음물을 준비했고요. 여기다 넣어 보겠습니다. 자, 꺼내 보겠습니다. 자, 요런 사탕 결정이 생겼죠? 자, 이제 요걸로 그만 끓이고 요걸로 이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다 끓은 설탕과 물엿 녹인 걸로요. 저걸로 잘 해갖고 풍선같이 한번 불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유리구슬이 되는지 볼까요? 뜨거우니까 조심하세요. 아직 다 안 식었기 때문에 되게 뜨겁습니다. 자, 저기 찍어갖고, 그죠? 막이 생겼죠? 야, 불면서 사탕이 풍선이 되고 굳었습니다. 저기다가 잘 넣어서 두면 마치 물방울 놀이 하는 것처럼 막이 생기게 되고요. 그걸 불게 되면 풍선이 부러집니다. 우와, 크게 부러지죠? 빨리 좀 불어보세요. 그럼 더 커질 것 같아요. 한번 저기 식으면 잘 안되니까 다시 또 찍어야 됩니다. 자, 또 다시 해보겠습니다. 이번에는 좀 빨리 불어볼게요. 저게 다 식으면 풍선을 불 수 없기 때문에. 자, 막이 생겼나요? 막이 생겼으면 우와, 풍선이 부러졌습니다. 와, 대단하죠? 저게 이제 굳으면 유리구슬 사탕이 됩니다. 풍선 같죠? 또 한번 해볼까요? 자, 저렇게 해놓고 어질러 놓으면 이제 엄마한테 혼날 일만 남았습니다. 자, 또 해볼까요? 우와, 큰 풍선이 부러집니다. 우와, 긴 풍선. <laughs> 자, 이렇게 해서 오늘 유리구슬 풍선 만들기, 유리구슬 사탕 만들기 해보았습니다. 여러분도 집에서 한번 해보세요. 끝.